안녕하세요, 영국 여행자입니다. 지금 가족들과 함께 여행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새우살 샌드위치고요. 제가 유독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지금 막 도착을 했고요. 오늘 방문할 데는 영국의 WREST PARK입니다. 주차 자리가 꽉 찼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멀리 와서 주차를 했고요. 저 앞에까지 다시 걸어가야 됩니다. 오늘 방문을 위해서 pre-booking까지 했는데 오늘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는 바람에 제가 직접 걸어가지고 좀 멀리까지 가서 주차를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자, WREST PARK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저쪽이 entrance인데요. Entrance 쪽으로 가서 한번 저기 보니까 저기 파란 사인 저기서 좌회전 하라고 그랬거든요. 자, WREST PARK 들어가면 바로 초입에 이렇게 놀이기구 타는 데가 있고 저희 아이들 여기서 놀게 하면 재밌을 것 같고요. 쭉 들어가서 여기서 보니까 곳곳에 Please keep your distance 써있네요. 거리두기 하라는 말이죠. 자, 바로 들어오자마자 티켓 확인을 하고 이렇게 map을 줍니다. Map을 가지고 한번 돌아다녀 볼 예정이고요. 한번 쭉 돌아보고 이쪽 여기 playground에서 저희 아이들 놀으라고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사람들이 다 이렇게 가져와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way in입니다. 그러면 여기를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왼쪽에 있는 저 조그만 문 같은 데로 들어갈 수 있는 모양이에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니까요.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굉장히 큰 저 건물이 보이는데 이게 저 랜드마크인 것 같아요. WREST PARK의 랜드마크고 이 주변을 따라 가지고 되게 잘 조성된 그런 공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쭉 다니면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뛰어놀기 정말 너무너무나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WREST PARK의 main building 앞에 서봤습니다. 이 빌딩 주변으로 이렇게 공원들이 조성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또 돼 있죠. 하늘이 너무 맑아가지고 쨍쨍한 그런 날씨는 아닌데 왼쪽은 이렇게 구름이 다 걷혀가지고 이렇게 파란 하늘이 드러나 있고요. 근데 또 오른쪽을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먹구름이 가득, 먹구름은 아닌데 어두운 이런 짙은 회색 구름이 가득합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조각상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 조각상들을 한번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가까이 와봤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 디테일이 상당하거든요. 분수대에 와봤는데요. 아마 평상시에는 물이 뿜어져 나왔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물은 다 말라있는 상태고요. 저 앞에 펌프가 있는 거 보니까 펌프로 좀 빼낸 것 같습니다. 자, 쭉 보시면 저렇게 저 앞에 바로 앞에 있는 조각상은 코가 떼어져 떨어져 나가네요. <laughs> 스핑크스 같이.
여기 굉장히 재미있는 조각상이 하나 있네요. 지금 보니까 뒤쪽은 옷이 없고 앞쪽에만 이렇게 가리고 있는데 마치 목욕탕에서 불나서 여탕에서 뛰어나오는 어떠한 여성의 모습을 이렇게 조각해 놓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여성은 한쪽에 이렇게 가면을 들고 서 있네요. 역시나 세월이 오래되어서인지 이렇게 코는 떨어져 나간 모습입니다. 이곳에 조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조각상들 중에서 처음으로 남성의 조각상이 나왔습니다. 다 여성의 조각상이었거든요. 아까 저 분수대에서 이쪽으로 쭉 걸어오면요, 지금 밖에 앞으로 보이시는 이 연못이 나옵니다. 연못이 저쪽 분수대는 말라 있었는데 연못은 물이 다 차 있고요. 저 앞에 보니까 오리들과 이런 백조들도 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서인지 연못 가장자리 부근에는 이렇게 살얼음이 살짝 껴있네요. 이 앞에는 이렇게 백조들이 잠깐 휴식을 취하면서 털들에다가 이렇게 기름을 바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 반대편으로도 와봤는데요. 지금 저 아까 봤던 거하고 비슷하게 가장자리에 이렇게 살얼음이 껴있네요. 저는 이런 살얼음 같은 거 보면은 항상 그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여기를 확 점프해 가지고 그냥 첨벙하고 빠지면 이 얼음들이 <laughs> 어떻게 좀 와장창 깨질까? 뭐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해보곤 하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어떻게 사용되어졌던 걸까요? 약간 이탈리아의 두오모를 살짝 연상시키는 약간 그런 디자인인데 못 보고 지나칠 뻔했는데 저렇게 안쪽에 벽화 같은 것도 그려져 있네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사진을 찍곤 했던 모양인데 보니까 어떤 꼬마애가 이렇게 장갑을 놓고 갔네요. 건물 뒤편으로 좀 돌아 나와 봤습니다. 저 멀리 아까 봤던 그 랜드마크 건물이 보이네요. 오른쪽 아래에요. 전체적으로 여기저기에 이렇게 샛길들이 있고요. 굉장히 산책로가 많아요. 그래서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나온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고요. 대부분 여기 온 사람들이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 그런 사람들, 저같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너무 좋은 곳이라서 많은 그런 부모님들 그리고 가족들이 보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런 이렇게 살얼음 같은 데 뛰어들어서 얼음을 깨는 상상을 해보곤 하는데요. 지금은 제가 직접 뛰어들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돌멩이를 던져보겠습니다. 얼음이 살짝 깨졌네요. <laughs> 여기 WREST PARK은 English Heritage라는 재단의 소유이고요. 그 재단에 의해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English Heritage의 멤버라서 들어올 때 특별하게 비용을 내지 않았거든요. 멤버에게는 이제 admission fee가 공짜이기 때문에. 그런데 멤버가 아닌 분들은 여기에 입장을 하려면 입장 fee를 아마 내야 될 겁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한 사람당 한 만 몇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어린아이와 아기들은 좀 가격이 낮거든요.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한 가족이 한 3만 원 정도 들 거예요.
여기는 어딜까요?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번 딱 숲속을 걷다 보니까 이렇게 갑자기 딱 예쁜 건물이 나오네요. 이 건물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쭉 또 하나의 정원이 펼쳐져 있고요. 저 앞에도 커다란 동상이 보이네요. 아까도 저 앞에 있는 저 건물이 정확하게 어떠한 건물인지 궁금했었거든요. 한번 가까이 가가지고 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이 상당히 예쁘고 이런 조각들의 디테일이 굉장하네요. 조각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고, 와, 이걸 어떻게 사람 손으로 이렇게 다 했을까 싶어요. 어떤 장인이 했겠죠. 이 안쪽을 보니까 안쪽에 아직 별다른 건 없고요. 좀 비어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쪽에 보니까 이렇게 정원이 또 정말 예쁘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새 해가 저물었습니다. WREST PARK 잘 봤고요. 지금 이제 저희는 나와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